순종이 해답이다. 순종이 해답이다. 이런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창세기 2장 4절부터 이 말씀은 사람의 창조에 대한 좀 상세한 기술입니다. 어제 1장 맨 마지막 부분 26절부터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다 하는 부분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 2장에서는 그 간단하게 기록된 그 부분들, 하나님이 어떻게 사람을 창조하셨고 또 그에게 어떠한 요구를 하셨는가 하는 것에 대한 좀 더 상세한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2장에 보시면 어떠한 내용들이 있느냐 하면, 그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사람이 그 안에 딱 들어가서 그 경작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창조의 꽃은 사람이다 하는 걸 알 수 있죠. 참. 4절과 5절을 여러분 보시면 이것이 천지가 창조될 때 하늘과 땅의 내력이니 여호와 하나님이 땅과 하늘을 만드시던 날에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비를 내리지 아니하시고 땅을 갈 사람도 없었으므로. 근데 이제 사람이 필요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땅에 사람을 만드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2장 앞으로 계속 보시면 그 사람에게 필요한 것들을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은 누구시고 사람은 누군가 하는 그 관계 설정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딱 창조하시고, 야 이제 너희가 다스려라. 그리고 이제 하나님은 사람을 떠나 계시다. 이게 하나의 그 이단의 하나의 그 설인데요. 이신론이라고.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시고 하나님은 떠났다. 사람이 알아서 살아가도록 하셨다. 아니라는 거죠. 이 관계 설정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끊임없이 사람의 공급자로 계십니다. 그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이 아시고 그에게 필요한 것들을 계속 주시고 계세요. 오늘 보시면은 에덴을 창조하신 하나님, 사람에게. 자, 8절 한번 보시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에 에덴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으신 사람을 거기 두시니라. 예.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선악과 에덴 조금 이따 얘기하겠지만 10절부터는 여러 가지 그 강을 또 지으시고요. 또 그 다음에 여자를 지으시고 그래서 남녀가 하나 되게 하시고 이제 공급자 되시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이란 하나님과 떨어져서 살 수 없는 존재다. 오늘 본문에서 사람이 얼마나 하나님 의존적인 존재인가 하는 것을 이제 몇 절에서 우리가 볼 수 있냐면 7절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그랬습니다. 그 코에다가 하나님이 생기, 라이프 브레스, 그러니까 생명의 호흡을 불어 넣었다. 이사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사야 2장 22절을 제가 읽으면 너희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 호흡은 코에 있나니 셈할 가치가 어디 있느냐. 그러니까 호흡이 떨어지면 사람이 아니다. 사람이란 철저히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에 의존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굉장히 독립적인 존재 같지만 철저히 하나님 의존적인 사람이다. 하나님이 이 호흡을 유지해주지 않으면 안 되는 존재다. 그리고 하나님은 특별히 이 창조의 과정에서 사람에게 이걸 요구하죠. 이게 이제 본문 3장까지 이어지게 되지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 대한 규례입니다. 자, 16절, 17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뭐 어떤 사람은 이거 왜 만들었냐? 어차피 따먹을 줄 알면서 이렇게 꽈서 보는 사람도 있지만 여러분 여기서 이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시고 나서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지으셨다는 말씀은 뭐냐면 아담과 하와가 그 동산에 거니면서 늘 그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를 이렇게 볼 거 아닙니까? 그럼 그 보면서 무슨 생각을 해요? 아, 저건 하나님 먹지 말라고 한 나무. 이걸 알게 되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누구시고 아담이 누구인지, 아담과 하와가 누군지를 설정해주는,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사이를 설정해주는 나무예요. 하나님이 나의 창조자고 나는 그분께 순종해야 한다 라는 것을 끊임없이 기억하게 해주는 나무가 바로 선악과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선악이 뭡니까? 선악의 기준은 하나님이에요. 내가 판단하기 시작하면 벌써 나로부터 악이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네가 하나님 자리에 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사탄이 우리에게 하는 건 계속 말하는 건 뭐죠? 네가 하나님이 되라는 거예요. 그게 악이에요. 내가 하나님이 돼서 이거는 내가 이거는 싫고 내가 이건 좋고 이렇게 내가 판단자가 되기 시작하면 기준도 없고 악이 나오기 시작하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의 판단자가 되어 주시면 거기서 하나님께로부터 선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장 뭐 굉장히 짧은 말씀 같지만 여기에는 굉장히 중요한 원리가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고 하나님 우리의 공급자가 되어 주시는데, 특별히 우리가 인간이 하나님께 순종할 때에만 하나님이 주시는 선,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하나님이 주시는 하나됨을 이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나옵니까? 오늘 본문에 남녀의 관계에서 나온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냥 놔둡니까? 독처하는 것이, 혼자 있는 것이 좋지 않아서 여자를 지으셔서 아담에게 데리고 오시죠. 그래가지고 아담이 보고 딱 뭐라고 합니까? 오늘 좀 본문에도 나와 있는데 몇 절이죠? 자, 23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굉장히 좋아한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주신 이 관계 안에서 기뻐한다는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요즘에 어떻게 되죠? 이 관계를 막 사람들이 자기 마음대로 틀어버리죠. 내가 그때는 좋았지만 지금은 싫어 하면서 관계를 자기가 기준이 되어버리니까 관계가 막 틀어지잖아요. 사랑이라는 개념들이 막 자기가 사랑의 개념을 설정하니까 막 이게 무너지잖아요. 여러분 다 결혼하셨지만 제가 한번 좀 여쭤보겠습니다. 결혼하면 사랑한다. 맞습니까? 틀립니까? 맞죠? 맞긴 맞는데 성경적 개념이 이런 겁니다. 결혼했으니까 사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랑하니까 결혼한다. 이게 좀 세상 개념이고요. 결혼했으니까 사랑한다가 좀 더 성경적 개념입니다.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성경의 개념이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창세기 2장 24절 한번 같이 봅시다. 24절 시작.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예, 예수님은 여기다 더해서 하나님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한다 말씀해 주시죠. 그러니까 이 개념 자체가 굉장히 다른 거예요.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명령해 주셔서 그것을 따른다. 그때에만 사랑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걸 내가 판단하기 시작하면 나 하나님 필요 없어. 나는 그냥 내 마음대로 살 거야. 그러면 거기서 악이 나온다는 말씀이죠. 자, 여러분, 에베소서 5장에 보면 바울 사도는 결혼의 원리에 대해서도 이런 말씀을 합니다. 제가 5장 22절부터 27절, 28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베소서. 제가 읽겠습니다. 아내들이여, 자기 남편에게 복종하기를 주께 하듯 하라. 이는 남편이 아내의 머리됨이 그리스도께서 교회의 머리됨과 같음이니 그가 바로 몸의 구주시니라. 그러나 교회가 그리스도에게 하듯 아내들도 범사에 자기 남편에게 복종할지니라.
남편들아, 아내 사랑하기를 그리스도께서 교회를 사랑하시고 그 교회를 위하여 자신을 주심같이 하라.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자기 앞에 영광스러운 교회를 세우사 티나 주름 잡힌 것이나 이런 것들이 없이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려 하심이라. 이와 같이 남편들도 자기 아내 사랑하기를 자기 자신과 같이 할지니 자기 아내를 사랑하는 자는 자기를 사랑하는 것이라. 여러분, 부부관계의 하나됨의 원리를 오늘 어디에서 찾고 있느냐면 예수 그리스도, 성삼위 하나님의 제2위이신 성자 하나님과 교회와의 관계에서 찾고 있다는 거예요. 이 말씀 무슨 말씀이냐면 사람이란 자기 스스로 사랑할 수 없는 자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사랑하라. 성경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게 뭡니까? 사람이 사랑한다는 것은 다 흉내라는 거예요. 이 사랑의 근원이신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사랑을 배워서 사랑할 때에만, 그때에만 사랑이 가능하다. 도대체 인간이라는 게 무엇이냐? 철저히 하나님 앞에 의존적인 존재다. 말씀하는 거예요. 제가 야고보서 1장 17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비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끊임없이 우리의 공급자가 되어주시고 그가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들을 순종할 때마다 하나님이 사랑을 가르쳐주시고 하나님이 하나됨을 가르쳐주시고 하나님이 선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십니다. 순종이 해답입니다. 순종하면서 살아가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